모든 계수의 총합은 이런 얘기 아닐까? 자, 이건 아주 쉽게 해요. 자, x제곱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식이다. 제곱이다. 이걸 다 전개해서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뭐야? 엑스 사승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뭐가 돼? 자, x에다 일을 넣으면 뭐가 돼? 계수만 남지. 일, 이, 일. 그럼 뭐하러 전개? 좌변과 우변이 같은 항등식이면 오른쪽에 전개해서 일을 놓나 전개하기 전에 일을 놓나 똑같다는 얘기잖아. 얘가 그럼 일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잖아. 그래서 뭐야? 결국은 전개하지 말고 x, y, z 대신에 일을 넣으면 계수만 떨어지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오케이. 여기 마침 뭐야? 상수항이 없어. 다 전개한 거에다 일을 넣나? 그건 그죠? 이, 이거 삼승으로 전개한 식에다가 일을 넣나? 이 식에다 일을 넣나 똑같잖아. 왜? 좌변과 우변이 같은 항등식이니까. 그런 항등식의 성질 때문에 이 문제가 나온 거야. 좌변이나 우변이 똑같으니까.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에 삼승 아니겠니? 그 뭐야? 영의 삼승이니까 영 그렇게 되겠네. 모든 계수의 합이. 자, 두 번째. 근데 왜 이건 아는데 뒤로 가면 못하냔 말이야. 내가 물어볼 거야, 좀 이따. 물어볼 거야. 자, y가 없는 항을 구하세요. 이란 말이야. y가 없는 항은 뭐야? y가 뭐 없어지면 뭐야? 얘 없어지면 되잖아. 영, 그지? 미리 처리해버리면 되잖아. 왜 그러냐면 딱 전개해서 y 있는 항 없애면 되잖아. 그지? 그럼 y에다 영 넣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 계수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럼 미리 없애도 되지 않을까? 그럼 뭐가 돼? 그렇지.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에 삼승이니까 뭐가 돼? 팔, 마팔, 마팔 이렇게 되겠네.